따라하고 해볼게요. 렉 걸리면 말씀해주세요. 아이고, 나 소리 꺼야지 이거. 무서워. 현재 아이템은 즉시 회복 하나 달았습니다. 무서워. 자, 발전기 돌립시다. 까마귀. 자, 항상 이거 플레이할 때는 이제 사주 경계를 잘해야 돼요. 어디서 누가 웃는지 잘 봐야죠. 그리고 발전기도 잘 돌리고, 여기 까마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살인마야, 생방 중이다. 심장 소리가 들리면 살인마 근처에 있다는 건데 아직 안 들리네요. 간호사는 아닌 것 같아요. 텔레포트하는 널스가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아주 너무 고요한데 아직. 오, 잠깐만. 한명 생존자 봤죠? 항상 뒤에서 잡힐 수 있거든요. 마이클 마이어스는 초반에 <clears throat> 심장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오, 터질 뻔했네. 씨. 뒤에서 붙잡으면 끝이거든요. 한 방에 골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 돌렸습니다. 조심해서 2층에 지금 발전기가 하나 있나봐요. 따라갑시다. 살인마 잠수인가? 몰라. 2층 가야지. 자, 같이 돌리고요. 같이 돌리면은 속도가 2배죠. 자, 살인마 오나 안 오나 계속 잘 보고요. 어우, 무서워. 윙. 어이씨. 이게 살인마로 하면은 스트레스만 받지 무섭지 않는데, 생존자면요 스트레스랑 무서움을, 공포를 둘 다 느껴요. 아주 그냥 고백이죠. 살인마 지금 잠수인가? 코빼기도 안 보이네. 살인마 어딨니? 자니? 좀 뛰어다니는 거 보니까 살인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저거 보니까 저거 밴드가 이제 아군 보이는 건데, 네, 엄청 빨빨빨 댕기네요. AFK인가? 그러니까 살인마가 보면 알겠죠? 그냥 뛰어 왔다. 토구다. 헌트리스라고 토구란 게 있어요. 도끼를 던지거든요. 아주 그냥 원거리요, 그냥.
방금 저건 콧소리고요. 살인마 한번 구경해볼까요? 지금 나 봤다, 나 봤다, 나 봤다, 나 봤다. 씨. 큰일 났다. 자, 도망가야죠. 얘는 도끼를 안 던지네 근데. 오, 나 큰일 났다. 자, 피해주고요. 피해주고. 어우, 나 잘 못하는데? 큰일 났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바보. 바보죠? 네. 은근 코믹 게임도 됩니다. 지금 어디 갔니? 절로 가네요. 자, 그럼 이제 바로 터진 거 다시 수리하고요. 이 바보야, 거기 있으면 걸리잖아. 모르겠다 난. 자, 채팅창 봐야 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죠? 찡긋 반가워요. 네. 설레쩡! 소리 잘 들리나요 근데? 마이크 켜져 있지? 아니, 뭐 좀 사고 올라왔는데 아니 엘리베이터가 5분 동안 안 내려오는겨. 보니까 토구가 왔어. 아니 그게 아니고 택배 아저씨가 안 내려오는겨. 그래서 기다렸잖아요. 다 돌렸다 이제. 자, 돌리고 도망갑시다. 자, 피해주고요. 야야야. 피해주고요. 피해주고요. 빡쳤죠? 빡쳤죠? 빡침이 느껴지죠? 자, 그러면 도망가고요. 방송 중이니까 바로 힐해주고. 아, 진짜. 아, 큰일났다 씨. 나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자, 도망가고요. 엥! 죽었다. 반가워요. <laughs> 네, 국비사랑님 그리고 레나님 반갑습니다. 끼약끼약 뭔 게임이지? 네, 살인마 게임이죠. 꼬부기 연필드님 반갑습니다. <laughs> 왜? <laughs> 너무 무서워. 고마워? 아주 고마워. 아, 큰일났다. 아, 아깝다. 앉으면 되는데 늦었어. 안 잡혀야지, 안 잡혀야지, 안 잡혀야지. 아쉽다. 자, 눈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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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뽕. 자, 여기서 나가기 힘들죠? 네. 자, 여기 근처에 갈고리가 없어야 할 텐데 아마 뒷골목에 있을 거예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튀자, 한 번만 더 튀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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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칩시다. 이제 빡쳤죠? 네, 빡쳤으니까 바로 도망가야 돼요. 아직 한 번도 안 걸리긴 했지만. 왔다. 잠깐만, 출구 어디 있어 근데. 자, 도망가고요. 아, 안돼! <clears throat> 에이, 이렇게 판자가 하나도 없냐 이거. 출구가 어디야? 출구를 못 봤어. 큰일 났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드디어 걸렸다 씨. 자, 기대되네요. 꾸꾸. 백룡 가이드 반가워요. 토라님 반갑습니다. 네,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라는 게임입니다. 데바데. 푸처벤저 푸처벤저 뿌뿌뿌뿌뿌. 그러니까 출구가 어디야? 고마워. 나 지금 뭐 하는 거니 지금? 큰일 났네. 멍청한 짓 했네. 순서가 꼬였죠? 그냥 달려갑시다. 출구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출구가 뭐 오늘따라. 큰일 났네. 출구가 어디 있는 거야? 큰일 났다 씨. 나 출구 못 봤어. 출구 어디 있니? 일단 회복 한번 하고요. 혼자서 회복할 수도 있죠. 너 출구 아니? 저쪽인가? 지금 뭐 아군이 캐리한 거죠. 저는 뭐 한 게 없습니다 그냥. 탈출했네. 아씨, 나 저기 출구 모르는데. 나 회복하고. 아니, 출구를 봤으려는데 당황해서 못 봤어. 뉴비가 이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가 쪽으로 돌면 되죠. 이쯤이면 이제 웬만한 출구는 다 열렸겠죠. 근데 한 명이 탈출했기 때문에 두 명이 탈출했네. 개구멍으로 탈출할까? 휘바람 소리 안 들리게끔. 오씨, 나 지금 어디까지 온 거야 지금? 출구가 저긴 것 같은데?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열렸네? 윙! 아군 다쳤네. 아이고, 개구멍 갈까? 아니에요, 지금은 뭐 채팅창 읽으면서 뭐 구경 좀 하죠. 네. 아, 좀비고는 안 하고, 네, 이것만 하고 있는데 소리 괜찮아요? 네, 반가워요. 최승환님, 네, 승원님, 그리고 토라님, 그리고 국비님 반갑습니다. 백룡 너무 이쁘네. 그렇죠. 시청자 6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탈출했습니다. 네. 그냥 생존 게임이죠. 네. 아군이 절 한 3번 살려줬죠. 네. 아주 고맙게도. 전 해준 게 없는데 발전기 말곤.
점수는 몇 점이나 했을까요? 끊기지 않는 것 같은데. 네, 17,000점이면 상당히 많이 얻은 편이긴 하죠. 엠블럼 랭크도 up했고요. 아이템은 다 썼고요. 레벨업! 조금 남았네요. 그렇게 해서 <laughs> 1등이요 내가. <laughs> 네, 생존했습니다.